오늘은 만삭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.
끝나지 않아.
다음 주에 또 촬영을 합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메이크업 완료.
뭐야?
어떡해.
만삭 촬영 끝.
1시간 컷이었는데 계약을 안 한다고 다짐하고 갔는데 계약을 하고 왔어요.
<laughs> 1시간 찍고 1시간 상담했습니다. 강제 앉혀놓고.
근데 생각보다 가격대가 너무 괜찮았습니다.
맞아요.
결과물도 좋았습니다. 원래 사람은 기대를 하면 안 되나 봐.
맞아요.
진짜 기대 1도 없이 0.0001도 없이 갔는데. 다음 주에 셀프 촬영으로 만나요. 오, 뿅. 고생했어요.
고생했어요.
오늘은 셀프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. 오늘도 결과물이 좋아야 할 텐데
걱정이에요.
예쁘게 찍어보겠습니다. 밀라비는 커피 수혈을 하러 잠시 카페에 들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.
뭘로 해? 실패하고 있는데 자꾸 예약하는 윤아름씨. 왜 이러는 걸까요?
취향인데 그래도 우리의 젊은 날을 이런 함께.
셀프 촬영은 하지 않는 걸로. 맛있는 오마카세를 먹으러 가볼게요. 고생했어요.
고생했습니다. 추워졌어요.
진짜 춥다. 들릴 가푸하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그런 거 있잖아. 문 딱 열리면 안녕하세요 사장님. 그런 느낌으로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혹시 알러지 있으신 분 두 분 중에 괜찮으실까요, 알러지?
단감은 마스카포네 치즈랑 두부를 갈아서 만든 소스고요.
네.
장어는 오이랑 한 입에 드시면 맛있습니다. 문어는 저온 숙성을 해서 굉장히 부드럽고요.
네.
식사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드시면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지, 감이 것 같지?
맛있다. 빵 같아.
어디서 먹어본 맛인데, 과일이라고 하는데, 감을 원래 아삭아삭 생각했는데, 부드럽고.
이랑 같이 한 입에 드시면 맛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자, 먹어보세요.
이거 안 먹어봐가지고.
얘따 하나 더 먹어라.
맛있어요. 맛있는데.
맛있어? 네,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다.
제가 이제 이거는 이제 참돔이에요.
네.
아까다이라고 그러고, 이쪽에는 이제 구로다이라고 그래서 이건 돌돔이라고 그러고요. 요거는 줄돔, 참치, 요거는 가스오, 요거는 그다음에 연어 있고, 광어 지느러미살 있고, 전복, 삼치 이렇게 좀 준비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하나 올리고,
어때요?
탱글탱글합니다.
임산부는 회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도 여기는 오마카세니까 괜찮아요. 탱글탱글하죠. 연어. 짠.
결혼한 지 7개월 됐잖아. 나랑 결혼한 지 7개월 살아보니까 어때?
좋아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자기는 이상적이야.
어떻게 이상적이야?
잘 살 것 같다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 카테고리를 더 벗어난 거지. 더 넘어선 거지. level up 한 거지. 최고의 신랑감이라는 거지. 합격. <laughs>
솔직히 결혼이라는 거는 약간의 베팅이 들어가 있대.
베팅?
왜냐면 해봐야 아는 거잖아.
그렇지.
해봐야 아는 거라서 약간의 베팅이야. 이 사람을 사랑하긴 하지만 내가 이 사람을 평생 함께 행복할 건지는 살아봐야 알아.
맞아.
내 인생 가장 좋은 베팅은 유나라하고 결혼하기로 약속하고 그냥 말 그대로 아 그냥 운이 좋은 거야. 와, 베팅 잘했다.
아빠랑 엄마는 진짜 사랑한다는 얘기 엄청 많이 했거든.
자기한테?
우리한테뿐만 아니라 서로 서로도.
오, 진짜로?
아빠를 볼 때 그 사랑하는 눈빛이 있잖아. 근데 그 눈빛을 나는 봤잖아, 엄마한테. 근데 그게 자기한테도 있어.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 엄마랑 똑같아.
응.
진짜로 나를 사랑하는구나를 느끼지. 진짜 사랑이란 건 이런 건가. 그런 생각을 하지. 새우가 진짜 통통해요.
간수형이야. 너무 맛있어? 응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당연히 한 입에 먹어야겠죠?
아니었어. 아이스크림인가요? 아이스크림 같아요. 당당하게 말했던 은행나무는
없었다고 한다. 아, 있잖아.
조금 있다고 한다. 이만큼. 듬성듬성 있네. 이렇게나마 은행을 봅니다.
걷기에는 춥다는 의지.
임산부잖아요.
안 지쳤어요. 밥 먹였잖아요.
만삭 촬영하러 왔어요. 한 달 남음. 응.
야, 진짜 딸배 같다.
진짜 지금 딸배랑 아들배예요.
딸배래. 딱 배당 라인으로 들어간다.
우리 되게 돼지 같다.
야, 배꼽 봐. 완전 다 튀어나올 것 같지, 그치?
어, 그러네? 어, 대박.
배꼽 안 나왔네?
너 어디서 아, 연유. 너무 잘 나온 사진이 많아요.
어, 다 예뻐요.
어, 이것도 예쁘다.
어.
뭔가 너무 힙해서 예쁘고.